찬송가인데 우리 이렇게 실려있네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생각하면서 그분이 가지고 계신 영광, 그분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눠주시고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 생각하면서 회개하는 죄인, 용서받은 죄인, 겸손한 죄인으로서, 또 은혜를 누리고 있는 죄인으로서 우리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짜짜짜짜짜 해서요.
489, 489.
맞나요? 좀 다른가요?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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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나를 아멘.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원죄 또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해결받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의 자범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범죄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 주셔야 해결받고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야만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죄를 생각하기보다 우리의 허물을 생각하기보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눈높이, 그 모습, 그 마음으로 하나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땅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약점을 하나님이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높이셨고 하나님 나를 이끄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앉혀주실 그 영광의 보좌의 주변에 하나님 내가 그곳에 나아갈 텐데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로 이 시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만족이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내 모습 때문에 좌절했고 눈물을 흘리고 가슴 아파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을 은혜로 하나님 내 마음속에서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과 나의 입술, 손과 발, 내 모든 것들까지 다 하나님께 드리오니 받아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기쁨의 도구, 웃음의 도구, 영광의 도구, 사랑의 도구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이곳에 있습니다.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그곳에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간절하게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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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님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하나님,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매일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는 자범죄인입니다. 내 작은 죄, 내가 의도적으로 지은 죄, 이것까지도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해결받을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옆에 기도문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추가하세요. 나의 원죄와 자범죄에서 구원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원죄와 나의 자범죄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밑에 기도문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이에요. 제 마음 중심에 죄가 앉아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해요. 죄를 짓고도 때로는 죄인 줄 모르고 죄인 줄 알고도 그 죄를 반복해서 지어요.
저는 주님이 필요해요.
아멘. 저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저 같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아멘.
제 힘으로 죄를 수 없음을 고백해요.
아멘.
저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어둠의 세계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원죄와 나의 자범죄에서 하나님 해방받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아멘.
매일마다 계속해서 매 순간마다 항상 언제나 내 모든 인생의 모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항상 필요하오니 주님 떠나지 마시고 나를 항상 안아주시옵소서.
아멘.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혼자 있을 우리 장용석 형제 하나님 그 영혼을 만져주시고
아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두렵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아빠가
아버지.
주일 성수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우리 영석 하나님 영혼과 심령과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평강의 하나님이 평안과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